안녕하세요. 6월 7일 어제 배추 수확한 거 이거 해봤는데 너무 예쁘네요. 그리고 다 나눠주고 4포기 가지고 왔어요. 한 포기, 두 포기, 세 포기, 짜잔, 4포기. 약간 여기 무른 게 있는데 이거 다 없애고 깨끗하게 해서 한번 김치 한번 담아볼까 해요. 화이팅! 배추 절이는 중이에요. 야호호, 봄배추인데 정말 부드럽네요. <laughs> 야호호. 아, 예쁘다. 어우, 정말 힘드네요. <laughs> 드디어 김치 다 담았어요. 아, 남은 파? 남은 파김치랑 배추 한 포기랑, 배추 그냥 얼마 안 되네요. 이렇게 하나 담았어요. 이렇게 하나 담았는데, 아우, <laughs> 정말 힘드네요. 엄마는 어떻게 이렇게 담았을까요? 우리 엄마는. 엄마님들 고생이 많네요. 그래도 봄배추 첫 수확이라 한번 찍어봤어요. 즐거운 저녁 되세요.